나경 여기 가는 길 철판 아이스크림 하나 하고요.
네. 맞아.
이쪽으로 가야 돼요. 왜냐면 이쪽에 철판 아이스크림이 없어.
무슨 맛 먹을래? 오레오 먹을까?
좋아.
오레오 제일 맛있어. 아, 그래요? 맛있게 하나 만들어주세요.
오레오요.
네. 이것은 하영 언니가 실패한 철판 아이스크림.
자, 이제 한번 해볼까요? 거짓말이야 이거. 이물 파손! 긁어낸.
진짜 철판 아이스크림 그거 영상 맨날 봤거든. 하영 언니가 그거 보면서 뭐라는지 알아?
맞아.
왜 이렇게 섹시해?
이상한 사람이야.
나도 그거 들었어.
간다! 간다! 와우.
와.
이 원래 이런 거를 하영 언니가. <laughs>
이거를 하영 언니가
우와.
우와.
이렇게 먹어야 맛있어. 쫄깃함이 느껴져. 나경이가 말한 것처럼 쫄깃쫄깃합니다.
아니, 항상 보기만 했지 먹어본 적이 진짜 단 한 번 있거든요. 근데 그 진짜 맛없었어.
난 없어.
거기가.
맛집이 맞았네.
응. 근데 여긴 되게 잘할 것 같더라고요.
아, 기술자분이라 하잖아, 딱 다.
맛있다?